오, 잘한다. <laughs> 이게 안쓰럽냐? 아, 날씨가 선선하게 좋구만.
오늘 여기 웬일로 오셨어요?
여기 이 산 위에 또 우리 헬스클럽 같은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 오늘 운동을 누구를 한 명 가르쳐야 되거든. 놈이 왔나 안 왔나? 어, 저기 있네. 야, 황정태, 일로 와봐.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의 파트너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야, 정태야, 여기 왜 온지 아냐?
예. 등산.
에헤이, 등산만 하러 왔겠어? 야, 이게 뭐 하나보다 여기 뒤에. 어이구, 바로 들어온다.
오.
오, 여기 세다. 화끈한 동네네요. 우리 어린아이들이 내려야 돼서 저희가 좀 피해줘야 됩니다. 네네. 안녕. 아저씨 누군지 알아? 아저씨 누군지 몰라? 알아요. 그러고 빨리 저리 가, 이건. <laughs> 야, 애기들 때문에 잠깐 자리 좀 옮겼다가 다시 왔네요. 어.
관장님, 근데 어쩐 일로 오늘 가방을 메고 오셨습니까?
가방? 등산할 때 가방은 필수템이지. 장난 아니야. 이 안에 뭐 있는지 봐봐. 손소독제.
예.
어? 손소독해야 되고, 얼음물.
오.
응? 그리고 중요한 거, 데오드란트. 야, 내가 사람들이 걸뱅인지 알지만 의외로 깔끔한 거 알잖아.
저는 안 챙겨봐가지고.
너 몰라 이거?
<laughs> 예.
너 이거 뿌리고 가야 돼. 그리고 우리 간식. 응? 우리 간식도 있어.
챙겨오셨군요. 맞습니다. 관장님, 이거 어디서 사셨습니까?
이거 내가 아이허브에서 산 거. 아이허브 협찬 받은 건데 여기가 직구 플랫폼이거든.
예.
저기가 어딘지 아니? 미국.
아, 미국에서.
미국 캘리포니아. 미국 쫙 캘리포니아에서 직구 플랫폼 아이허브에서 3일 만에 받은 제품입니다.
아, 근데 실제로 3일이 진짜 빠른 거긴 해요.
빠른 거지.
엄청 빠른 거죠. 예.
야, 우리가 제주 내려가도 3일 걸리잖아.
예.
뭘 이해야 얘기를.
<laughs> 예.
근데 이거 올라가기 전에 이거 뿌리고 올라가야 돼. 매너, 매너.
어우, 좋죠. 예.
좋아, 딱 해봐.
오, 시원한데?
시원하지?
예.
야, 보는 건 좀 그런데 향기는 좋다. 뿌려줘봐. 아!
아, 이게 또 발에도 뿌리는구나.
그럼. 어, 시원하다. 야, 등산이고 뭐고, 야, 막걸리 하나 갖고 와봐. 야, 시원하게 좋은데, 여기? 야, 우리 등산 얼마 만에 온 거지?
아, 거의 1년 됐지 않습니까?
1년?
예, 그쵸.
응?
정상 가면 이제 개운하죠.
운동은 뭐든 재밌어. 야, 우리가 또 트레이너 아니야.
예.
그래서 계단을 그냥 이용하면 되겠어?
그럼 어떻게 합니까?
개구리 스쿼트, 개구리 스쿼트. 이런 식으로 가야지. 어? 진정한 트레이너지. 어? 그렇지. 다리 더 벌리고.
어우, 우와. 어우. 어.
와, 계단 장난 아니네. 야, 야.
아.
저거 뭐야? 저거 우리 정태 잘하는 거 하면 되겠다, 저거.
이거 왜? 아, 이거 왜 여기 있지?
드래곤 한번 보여줘, 드래곤.
우와, 씨.
그렇지. 오, 좋아. 오, 좋아, 정태. 그렇지. 오.
그렇지. 아주 좋아. 야, 나 황소룡인 줄 알았어. 황소룡.
와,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너무 힘듭니다.
황소룡.
이런 거 있을 줄 몰랐네요.
이게 그런 거잖아. 봐봐. 뭐 하나 하려면 2km씩 가야 돼. 어깨 운동 하려면 2km 가야 되고, 가슴 운동 하려면 2km 가야 돼.
네. 와, 그러면 여기 체육관이 도대체 몇 평인 겁니까?
여기가 한 50만 평? 야, 근데 우리 아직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빨리 올라가자.
알겠습니다.
야, 이건 또 뭐야? 의자를 돌려놓은 거 아니야?
이건 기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기구가 아닌 거 어딨어? 우리는 기구지. 야, 저쪽으로 와봐. 그렇지.
어우.
그렇지. 가슴을 꽉 모아야 돼. 야, 어깨하고 삼두도 그냥 죽이네.
야, 이야.
아, 좋다. 어, 좋아.
여기에 진짜, 아이고.
어, 좋아. 어, 좋아.
아, 이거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아.
야, 곳곳에 운동하는 곳이야. 야, 운동기구도 다 우리가 만들어서 하는 거야.
알겠습니다.
가슴 꽉 모였어, 지금.
아.
이거 이상하냐, 돌아가는 게. 야, 박자가 이상해. 로봇 같아. <laughs> 이거 좀 이상하지 않냐? 야, 이거 엄청난 기계다, 야. 야, 체육관 기계 다 바꿔. 이거 런지 자전거다. 이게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랑 똑같네. 삽 하나 갖고 와. 이거 뽑아서 체육관 가자. 어우, 야.
와.
한 20분? 30분 정도 올라왔지?
예.
와, 너 땀 많이 난다, 얼굴이. 못 봐.
저 원래 땀이 진짜 많습니다. 좀 신기한 게, 제가 요런 데는 진짜 땀 많은데 지금 여기만 아예 안 납니다.
여기 땀이 진짜 없네?
<laughs> 아예 안 납니다, 진짜.
야, 제품이 좋긴 진짜 좋다.
진짜 보송합니다. 아, 저 지금 요런 데는 땀 진짜 엄청 많이 나거든요, 지금.
나도, 야, 맡아봐, 맡아봐.
아.
눈 감고 맡으면 돼. 어때?
그럼 뭐 아무 소리 안 납니다.
아무 냄새 안 나지? 나는 협찬 받았다고 해서 뿌렸는데 직접 실험을 해보잖아.
금방. 그쵸.
제품이 좋아, 안 좋아?
아, 진짜 좋습니다. 그냥 뭐 뽀송한데요.
그니까 이거 봐, 진짜로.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저는 지금 여기는 땀 엄청 많거든요.
아우 씨, 여기 땀. 여긴 땀 닦아라.
<laughs>
아이허브 같은 경우는 이게 빨리 오는 것도 있지만 제품 하나하나가 굉장히 좋아. 품질이 너무 우수해. 국내에 없는 제품들도 거기는 굉장히 많아. 뭐 스포츠 음료, 뭐 스포츠 브랜드, 뭐 이런 뭐 보충제부터 해가지고 막 영양제, 뭐 우리 생활용품 같은 거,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는 거야.
네.
웬만한 제품들은 다 있다고 생각하면 돼. 내 스타일 알지?
예.
협찬한다 막 하는 스타일 아닌 거 알지?
아, 안 좋으면 그냥 바로 버리면 되는.
안 좋으면 뭐 씨, 협찬이고 나발이고 씨, 안 좋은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야야, 나 아까 발에 뿌렸거든? 야야, 맡아봐.
오, 좀. 근데 진짜로 그냥 아까 처음에 발랐을 때 냄새가 똑같아가지고.
진짜 나지? 진짜네?
아, 이거 근데 눈 감고 맡으면 진짜 그냥 발인 줄 모르겠습니다.
진짜지? 야, 그럼 등산 지나는 아줌마 한번 불러봐봐. 야, 이제 다 왔다.
와, 반갑습니다.
야, 산속 헬스클럽. 장난 아니지?
너무 잘하는데요?
너무 잘했지. 체육관은 무조건 실내든 야외든 무조건 손소독하고 기본이지, 기본.
여기도 이제 운동하는 곳이니까 사람들이 많잖아.
예.
일단 기본 매너가 있어야 돼. 야, 겨드랑이 대봐. 야, 아직도 뽀송뽀송해. 어?
예, 제가 또 피부가 사실 좀 민감한 편인데 이거 전혀 뭐 따가운 것도 없고 괜찮아요.
응. 아니, 그리고 아까 이 자국이 없어, 자국이.
예.
야, 벌써 말랐어? 대박이다. 그렇지. 야, 냄새 안 맡아? 냄새 맡아봐. 응?
좋습니다.
일로 와봐. 어?
이거 근데 이거 나갈 수 있는 건가요, 이거? 이거 못 나가지 않나요?
왜 못 나가? 자, 가보자. 운동하러.
예, 알겠습니다.
자, let's go! 이게 숄더지?
와.
아, 숄더 맞아? 뭐야, 딥이구나. 이냐, 이거 뭐냐? 아, 체스트 프레스네.
이게 체스트 프레스.
야, 이거 진짜.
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와, <laughs> 야, 뭔가.
우와.
발사!
발사! 이야.
그렇지.
와, 이거.
다시.
이야.
그렇지. 와, 이게 몇 년도 기계야?
이야. 출발하시죠.
120kg, 120kg.
오, 이거 탐나는데요?
탐나지?
예.
야, 깜짝 놀랐다, 나. 와.
야, 이거 앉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서는 것도 아니고, 애매한 <laughs> 자세로.
이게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기계를 이게 스탠딩으로 받치고만 했어.
예.
자극을 더 주기 위해서.
아.
아, 저 앞사람 꼴보기 싫을 때는 이렇게 했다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아유, 저 보기 싫어 죽겠네, 씨. 야, 네가 이두가 약해.
예. 와, 이게 근데 철의 무게 그대로 먹는데.
그대로 먹지.
예.
야, 저 아령도 봐봐. 저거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운동했을 때 쓰던 그, 어?
야.
야, 하이마!
와, 저 완전 올드 스쿨이네요.
안 팔아! 야, 저 경치 봐봐. 경치가 끝내준다. 이런 데서 잘 먹네. 야, 이두가 잘 먹어.
숄더 프레스도.
이 숄더인가 보다. 앉아봐봐. 재밌다, 기계. 아, 야.
오, 오, 뭐야, 이거.
팔이 길면 안 되네.
팔이
내가, 뭐야.
안 되시죠?
뭐야, 씨.
이게 팔이 짧으면 안 됩니다.
네가 팔이 나보다 기네?
예, 저 팔이 좀 깁니다.
이렇게 해봐.
예. 아, <laughs> 예, 예, 팔이 깁니다.
어, 기네. 이거는, 아, 이거 3도 아니야?
아,
야. 야, 이거 뭐, 이거, 야.
오.
야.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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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는 제대로다. 제대로야. 야, 이 사진 진짜 웃긴 것 같아. 무게도 엄청 많이 꽂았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블록이야.
와, 이게, 야, 이게
장난 아니지? 야, 이건 엄청 올라온다, 야. 아니, 거의 돌이네, 돌. 난 푹신한 줄 알았어, 이거. 완전 돌이네. 야.
허리도 같이 해야 됩니다.
어우, 이게 무겁네. 아우, 자기 등이 너무 아파. 이 견갑이 너무 아파갖고, 올리면서 등이 너무 아픈 거야. <laughs> 긴장도 못 풀어, 놀 때도.
아,
확 놓으면 안 돼. 지금 다 굴러, 다 죽는다, 여기.
아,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너 이거 해봐봐.
우와,
야, 이거, 야.
우와, 오, 무거운데, 이거?
무겁지? 그렇지.
와.
오, 잘한다. 놀 때 잘해야 돼, 진짜. 이거 노는 게 제일 중요해. 이게 운동이 중요한 게 아니야. 노는 게 중요한 거야.
예, 저 그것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 노는 걸 생각해.
으아!
그렇지.
아!
잘했어. 이게 무인 줄 알았더니 철봉이었어?
아, 철봉입니다, 이거.
야, 철봉, 너 특기 아니야?
아, 철봉.
그런 거 하려고 그랬어? 멋스러워. 좋았어. 잘한다.
이게 근데 이게 <laughs> 빠져가지고 안 되겠습니다.
어이씨, 바보 같은 새끼.
안 돼.
정태야, 이 손 두 손 딱 잡고 하는 거 해봐.
예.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잘한다. <laughs> 여기 안쓰럽냐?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체육관이 이랬으면 좋겠다.
운동도 주변에 잘 되네. 자, 관장님 근데 운동 끝났는데 프로틴 따로 안 드십니까?
나 원래 프로틴 안 먹잖아. 나 원래 닭가슴살하고 계란만 먹잖아.
관장님 드시는 거 있으면 제가 또 한 개 살려겠거든요.
아니, 아까 얘기했잖아. 아이허브에서 사라니까. 프로틴이나 스포츠 보틀, 그다음에 건강 스포츠 관련된 거 다 있어.
예.
네가 깜짝 놀랄 정도로 많아.
근데 들어갔다가 나오면 못 나오면 개미족 될 것 같은데 지금.
그건 당연해. 아이허브는 개무지옥이다. 야, 봐라. 시켰는데 3일 만에 배송 와. 왔는데 제품 너무 좋아. 미국 정품만 팔아. 그럼 사람들이 계속 시키겠지. 정품 아니면 큰일 나요. 이제 운동 끝났으니까, 야, 상체 했으니까 이제 하체하러 가자.
예.
야, 내려가자.
하체입니까?
하체하면서. 빨리 와! 너 앉아야지. 너 앉아. 더 앉아. 더 앉아야 돼. 더 앉아.